윤석열 정권 그리고 집권 여당의 행태를 보면 일정한 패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공천 과정에 혼란으로 민주당의 지지율이 정체를 겪고 국민의힘 지지율이 왜곡 현상으로 오르고 나니까 갑자기 그동안 절제했던 본능이 튀어나온 것 같습니다. 지지율이 민주당이 많이 앞설 때 상당 기간 매우 자중하는 것 같고 조심하는 것 같더니 지지율이 조금 역전되는 것 같으니까 곧바로 이번 이종섭 장관 도주대사로 임명하고 개구멍으로 도망을 시키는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국민들이 용서하겠습니까? 국민들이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조금만 상식을 가지고 보더라도 이게 얼마나 국민들의 정서를 자극할 것인지 국민들이 괘씸하게 생각할 사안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과감하게 저지릅니다. 이번 총선이 만약에 국민의힘 또는 윤석열 정부가 원하는 대로 결론이 날 경우 어떤 태도를 취할 것인지 충분히 보여주는 선행 사례 같은 것입니다. 국민의 무서움을 보여드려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종섭 전 장관의 출국 상황을 보고 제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정권이 과연 제정신인가? 정상적인 판단을 한다면 이럴 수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건 국가 권력을 이용한 범인 은닉, 범인 해외 도피 사건입니다. 정말 국가의 기강, 헌정 질서가 통째로 무너진 것입니다. 핵심 피의자를 해외로 도피시켜서 윤석열 대통령은 방탄에 성공했을지는 혹시 몰라도 결국 은폐, 도피의 주인공이 대통령이라는 사실을 결국 국민들에게 증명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거기다가 책임을 물어야 될 신범철 전 국방부 차관, 임종득 전 국가안보실 차장, 공천장까지 줬습니다. 국민의 진실규명 요구에 대한 윤석열 정권식의 화답입니다. 한마디로 국민을 깔보는 막장 행태입니다. 폐륜 정권의 대국민 선전포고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 선거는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의 대결이 아닙니다. 국민과 국민을 업수이 여기는 반국민 세력 국민의힘 대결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종섭 호주대사 임명을 즉각 철회하고 그를 국내로 압송해야 합니다. 요즘 국민의힘 측 후보들이 뭔가 문제를 지적하면 무소불위 검찰 기소권, 수사권을 믿고 마구 고발, 고소를 하고 있습니다. 정승연 후보, 우리 박찬대 후보님 지역에 나온 분이신 것 같아요. 이분이 저를 또 고소했다고 합니다. 고소한 이유가 뭐냐 그랬더니 본인이 친일적인 행위를 뭐 한 게 아닌데 어떤 기사를 제가 공유를 해서 본인의 명예를 훼손하고 허위사실을 공표했다 그런 겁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분의 책을 제가 사서 읽기는 너무 아깝고 기사에 나온 이분의 책 2021년에 쓴 일본 동행과 극복이라는 책에 나온 표현입니다. 혹시 여기서 글자 틀렸다고 또 허위사실 공표라고 할지 모르겠는데 그냥 기사에 나온 거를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책에 이렇게 써 있다고 합니다. 한국인들의 일본에 대한 감정은 복잡하다. 일본 제품, 일본 요리를 좋아하고 일본 여행을 그렇게 많이 가면서도 일본과 갈등이 생기면 온 국민이 반일로 뭉친다. 거기에는 우리가 일본으로부터 핍박받았다고 하는 피해의식, 언젠가는 그 빚을 갚아줘야 한다는 강박관념이 병존한다. 우리가 부족해서 당했다는 열등의식도 존재한다. 이게 말입니까? 막걸리입니까? 우리가 핍박받았다고 하는 게 피해의식입니까? 역사적 사실입니다. 언젠가는 그 빚을 갚아줘야 한다는 생각을 본인은 하는지 몰라도 누가 그렇게 생각합니까? 빚을 갚는 것이 아니라 역사적 진실을 규명하고 사과받아야 우리가 설린 우호 관계를 이어갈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이걸 국민들의 강박관념으로 규정하는 자체가 국민들을 무시하고 폄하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족해서 당했다는 열등의식이라니. 이게 정말 국회의원에 출마하는 정승연이라는 후보에 걸맞는 표현입니까? 반성을 해도 모자랄 판에 이걸 지적을 했다고 허위사실 공표로 고소를 하는데 대체 허위사실이 어디에 있습니까?
본인은 대한민국 국민들을 열등의식을 가진 존재, 강박관념을 가진 존재, 피해의식에 찌든 존재로 마음대로 표현해놓고 이런 표현을 했다고 제가 친일이라고 하는 기사를 공유했다는 게 무슨 명예훼손입니까? 무슨 허위사실 공표입니까? 권력도 한순간입니다. 무소불위 검찰 권력 믿고 함부로 고소고발 남발하는데 이거 언젠가는 책임질 무고죄에 해당된다는 거 각오하기 바랍니다. 원희룡 후보도 역시 저를 고소했습니다. 고속도로 문제를 지적했다고 해서 저를 허위사실로 고소를 했던 것 같은데 고속도로 문제에 책임 없습니까? 참으로 한심한 일입니다. 4월 10일은 심판의 날입니다. 그리고 국민과 국민의 힘의 대결에서 국민이 승리하는 날입니다. 승리해야 되는 날입니다. 심판해야 되는 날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을 그 심판의 도구로 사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권자인 국민께서 무도하고 무능한 윤석열 정권을 반드시 심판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경제 폭망을 심판할 것입니다. 그리고 온 국민을 분노하게 한 이채양명주 5대 실정을 심판할 것입니다. 이태원참사, 채상병 사망사건, 양평 고속도로 농단사건, 명품백 수수사건, 주가조작 사건, 이 5대 실정을 반드시 심판할 것입니다. 우리 민주당은 5대 심판을 넘어서서 5대 국가 비전으로 국민의 삶을 지키고 대한민국을 다시 세우겠습니다. 합계 출산율 1 회복을 위해서 출생소득 종합정책을 강력하게 추진하겠습니다. 물가 상승률 2% 관리로 서민과 취약계층의 삶을 지키겠습니다. 성장률 3% 회복으로 우리 경제의 재도약을 이뤄내겠습니다. 미래 전략산업 육성으로 혁신성장 4대 강국의 발판을 마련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민주당표 value up으로 주가지수 코스피 5000 시대를 열겠습니다. 민주당은 이 다섯 손가락을 걸고 5대 비전을 완성할 것이고 이 다섯 손가락에 해당되는 이채양명주를 반드시 심판해서 이 나라의 주인이 국민이라는 사실을 국민과 함께 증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회의를